네, 안녕하세요. B-tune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신형 레인지로버 스포츠 전동 사이드 스텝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전동 스텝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어, 신형 스포츠에 대해서 그냥 뭐 인테리어나 뭐 익스테리어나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좀 굉장히 좀 세련돼졌죠. 보시면 헤드라이트도 되게 굉장히 얇아졌고, 이렇게 픽셀 라이트로 이렇게 사구가 들어갔고, 요 이제 라이트를 따라서 그릴도 상당히 얇아졌습니다. 얇아지고 전체적으로 뭔가 좀 샤프하면서 약간 둥글둥글한 느낌, 그런 느낌의 앞모습입니다. 그래서 앞범퍼도 이렇게 좀 뭔가 다이나믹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디자인 됐네요. 그리고 보시게 되, 본넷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또 이렇게 몰딩들이 또 이렇게 또 하나 디자인이 돼 있고, 스포츠의 상징이죠. 요 사-, 예, 휀다 부분에 요 사이드 벤트, 레인지로버는 여기에 이제 사이드 벤트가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있죠. 있는데 스포츠는 이렇게 휀다 쪽에 있고요. 그리고 휠을 보여드리면 이십이 인치가 들어갔습니다. 보통은 이제 전 모델은 뭐 이십일 인치 아니면 이십 인치 이렇게 세팅이 되는데, 이제 신형부터는 뭐 레인지로버는 이제 이십이 인치가 기본이고 뭐 이십삼 인치까지 선택이 가능한데, 스포츠는 기본으로 이제 이십이 인치가 나오네요. 뭐 다른 모델은 잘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 근데 좀 아쉬운 건 휠 디자인이 전체적인 익스테리어의 디자인에 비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제 느낌에는요. 조금 아쉽고, 이렇게 이렇게 쭉 가시면 요거는 요즘 다 이제 손잡이 이렇게 나오죠. 나오고 뭐 주유구, 어, 주유구가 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좀 뒤쪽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런 느낌입니다. 뒷범퍼도 좀 굉장히 좀 다이나믹하고 사각 머플러 팁에 여기 이제 스포츠 엠블럼이 있고, 어, 테일 램프도 굉장히 얇습니다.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제 손, 손이 되게 작은 편인데 손바닥, 딱 손바닥 정도만한, 이 정도만한 테일 램프가 있고, 이렇게 쭉 이어져서 레터링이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한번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 이렇게 되면 적재 공간은 뭐 트렁크는 전 모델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비슷한 것 같고, 보시면 이게 새 차입니다. 제가 여기 달아놨는데 이거를 안에 보시면 번호판이 없죠. 새 차입니다. 새 차가 지금 전동 사이드 스텝 때문에 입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트렁크도 뭐 이 정도 느낌이고, 보시면 버튼이 있네요. 원래는 전 모델은 없었던 것 같은데 버튼도 생겼고, 뭐 트렁크는 이런 느낌입니다. 뭐 레인지로버는 뭐 워낙 이제 차가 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되게 좋죠. 그리고 뒷좌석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문 열면 전동이 나옵니다. 전동이 나오고 도어 트림. 어, 제가 신기했던 게 요 이제 크롬, 요 크롬이 되게 인상적이더라고요. 요 다크 크롬의 요 느낌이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좋고 전체적으로 그냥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은 뭐 이런 전체적인 이 틀은 전 모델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비슷하고 이런 뭐 이제 디테일한 뭐 인테리어 이런 게 좀 달라졌죠. 저 이런 부분이나 뭐 도어 트림이나 이런 부분도 이렇게 달라졌고, 제가 새 차라서 뭐 마음대로 이제 앉을 수는 없어요. 앉아보고 싶은데 뭐 뒷좌석은 요 정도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뭐 제가 이제 비닐이 있으니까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여기도 또 전동 스텝이 나오고, 운전석은 요런 느낌입니다. 핸들은 이제 레인지로버랑 똑같네요. 똑같고 뭐 이런 부분도 거의 비슷하고요. 뭐 여기도 전자식 계기판, 뭐 모니터, 스타트 버튼이 여기 있고, 뭐 기어봉 있고, 뭔가 심플하네요. 심플하고 심플한데 그 심플함 속에 있는 건 다 있고, 이런 뭐 마감 부분들이 굉장히 좀 깔끔합니다. 깔끔해가지고 어, 보시면 신차입니다. 완전히 새 차. 이런, 이런 거 다 안 뗐습니다. <laughs> 간단하게 키 on만 해보면, 아이고 키가 밖에 있네요. 어, 그냥 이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세련됐죠.
아, 근데 제가 지금 딱 앉아서 앞, 앞에 창문을 보는데 창문 시야가 전 모델에 비해서 조금 되게 좀 좁은 느낌입니다. 위아래로 되게 좁은 느낌이고, 그러니까 레인지로버는 당연히 넓은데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전 모델도 좀 되게 이제 에스유브이, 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 시야가 넓은데, 제가 이거 뭐 안 타봐서 모르겠지만 지금 그냥 딱 봤을 때는 전면부 시야가 조금 위아래로 좀 좁아진 느낌이에요. 그냥 일반 세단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라서 조금 그 부분은 좀 아쉽네요, 제 느낌에는요. 그래서 뭐 실내는 뭐 이렇게 요즘 영상이나 뭐 사진이나 이런 게 많이 있다 보니까 제가 딱히 이제 설명해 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릴 거는 이제 전동 사이드 스텝 보시게 되면 뭐 이런 뭐 높은 데 있을, 있을 경우는 거의 없지만 이런 데 만약에 있다 그러면 이렇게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하죠. 이렇게 내려갈 때 좋은 역할을 하고, 이렇게 문이 닫으면 다 같이 닫히고, 단순하게 열면 열리고, 요 구조입니다. 보시면 저희 제품은 그 이제 신형 레인지로버 전동 사이드 스텝 정품 제품하고 동일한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레인지로버 마감도 돼 있고, 보시면 상판 디자인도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브라켓도 정품하고 동일한 설계를 했기 때문에 동일한 위치, 동일한 자리에다가 이제 장착을 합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장착이 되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장착이 되었습니다. 저희 제품이 이제 정품하고 다른 점은, 저희 제품이 이렇게 그냥 문 열고 닫았을 때 그냥 그 도어에 연동돼 가지고 열고 닫히는 게 끝입니다. 끝인데, 정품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실내에서 모니터로 연동이 돼 가지고 그 모니터로 on off를 할 수 있습니다. 딱 그 기능 빼고 모두 동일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니터에서 on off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뭐 진짜 오프로드 타시는 분들 아니면, 오프로드나 뭔가 좀 뭔가 특이한 상황에서 이 전동 스텝을 피면 안 된다, 요런 이제 상황이 있을 때만 그 기능을 사용하지, 그냥 평소에 그냥 그런 데 안 다니시고 그냥 출퇴근하시고 뭐 이렇게 캠핑 다니시고 이러시면 굳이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레인지로버 신형 스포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제가 이제 실물로 보는 건 처음입니다. 처음인데 어, 굉장히 좀 느낌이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좋고 보그에 비해서 뭔가 좀 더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포츠가 더 그런 느낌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스포츠가 더 이쁩니다. 디자인은 이쁜데 여러 가지 이제 뭐 편리성이나 뭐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당연히 보그가 좋겠죠, 레인지로버가. 일단은 뭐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 저희가 신형 이제 레인지로버부터 레인지로버 스포츠까지 이제 장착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뭐 레인지로버, 신형 레인지로버 전동 사이드 스텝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제가 아래 번호를 남겨둘 테니까 그쪽으로 연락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형 레인지로버 스포츠 전동 사이드 스텝에 대해서, 아, 전동 사이드 스텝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